아니 그 다이어트 일상 브이로그 반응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브이로그 이 탄을 한번 찍어볼까 하는데, 이때는 제가 에스비에스 연예 대상 때문에 했다면 지금은 평소 일주일 제가 어떻게 먹는지 어떻게 운동하는지 담아볼게요. 술 약속이 있어가지고 고구마를 먹었습니다. 술 약속 과연 누구일까? 준비하고 나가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이렇게 모임이 있습니다. 우리 이분들은 제 팬 모임이에요. 네, 여기는 저희 가게입니다. 제이엠티 고기를 먹을 거예요. 잠깐만, 저 위에 저 소주가 뭐야? 와, 진짜 멋있다.
엄마, 내 전골.
저보다 얼마나 많이 왔으면은 엄마라 부르고. 여러분들 축하드려요. 브이로그 첫날 영상 주인공들이에요.
물 따른 거 아니야?
어, 좀 따랐어. 왜? 섞어 마시려고. 물 반, 소주 반 먹으면 너무 좋아.
그러면 섞어 먹으면 누가 소주가 먹어?
그래. 술도 안 먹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 하지 마. 사이다 먹고 있으면서.
아, 전 아무 안 했어요.
미안해.
쌤이 앞으로 올려주세요.
네, 알았어요. 내 돈을 내든 말든 매출 올리는 게 중요하지.
반가워요. 엄마 친구예요.
아, 네.
파이팅!
아저씨들 막걸리 마시고 그 평상에 앉아있으면 뭐 하나 얻어먹으려고 거기서 춤추랑 춤추고.
광대 광대. 이거 아저씨가 멸치 줄 테니까 춤춰봐. 예리는 호남수. 원래 운동 갈라 그랬는데 안주를 거의 안 먹었어요. 붙지도 않았죠. 그래서 일단 자도록 하겠습니다. 봉사활동하고 내일 저녁에 운동할 거예요. 피부 좋다는 얘기가 있는데 피부 케어 루틴 이런 말하면 좀 재수없겠지만 피부는 타고남이 구십 퍼센트, 모공이 잘 없어요. 기름기도 잘 없고. 물론 케어와 관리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나중에 한번 찍어볼게요. 응? 응. 끌게요. 안녕. 일어나서 바로 찍을게요. 음. 다섯 시간 잤는데 부은 거 봐. 영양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길래 저 아침에 약사님이 추천해주신 이거랑요, 원래 기존에 먹던 거 이거 두 개 반반 섞어 먹어요. 유산균은 씹어 먹으면 안 되고 물로 삼켜야 돼. 그다음에 이거는 이제 아침마다 시켜 먹고 있거든요. 원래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콜레스테롤을 먹는데 부족한가 봐. 간 피로 케어가 왔어요. 그리고 콜라겐 인터넷에 안 팔아. 씻고 준비하도록 할게요. 외국인 촬영 갔다가 아침에 김밥 먹은 거 싸왔거든요. 원래 김밥 키토김밥 먹는데 이거는 참치김밥. 나 쌈졌어. 렌즈도 안 빼고 씻지도 않고 너무 피곤해서 네 개 정도 다섯 개 먹고 준비하고 운동 갈게요.
귀엽죠? 이거는 최애 신발. 완전 따뜻하고 진짜 미쳤음. 최고. 발 시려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 더 사.
근데 왜 지퍼가 있는지 모르겠어. 뭘 넣고 다니는 거지? 만약에 삥 뜯기잖아. 여기다 돈 넣고 다니면은 안 걸려요. 운동 갑시다. 여기는 꼼디방, 여기 백일이방. 절대 안 섞여요. 신기해. 얘네가 사람 음식을 안 먹어봐서 <laughs> 먹어본 음식에만 저렇게 침을 흘려. 근데 이 정도로 안 흘리는데 안 굶겼어요. 얘네 새끼 꼬박꼬박 먹입니다. 꼼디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이거 먹고 싶어? 이거는 이번에 새로 먹일 건데 너무 쫀득쫀득하고 딱딱하지 않아요. 완전 쫀득쫀득 말랑말랑 느낌이고, 이거는 꽃뜨인데 딜 뜨면은 한 포에 이천오백 원? 이천 원 정도에 게이득 딜 뜨면 살 수 있는 건데 똥구렁내 나요. 원래 똥구렁내 나는 거 되게 좋아하는 거 알죠? 혼자 줄게. 알았어. 콩이랑
운동 다녀올게. 애들 먹을 때 얼른 나가야 돼. 러닝머신부터 가볍게 뛰기. 이 높이는 최대치에서 그냥 절반 정도. 그러면 십 분 정도 걷고 이렇게 천천히 걸으면서 물 마세요. 엄청 빨리 뛰고 멈추고 뛰고 멈추고 뭐 이런 운동에 효과가 있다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운동하면 헬스장 안 나와요. 스트레스 받아서. 그래서 저는 집에 누워있는 것보다는 이, 삼십 분 빨리 걷는 것도 좋으니까 그래서 좀 여유 있게 좀 빨리 걷고 천천히 걷고 이 정도? 절대 스트레스 받지 말고 최대한 내가 운동을 나갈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러닝머신 삼십 분 타고 지금 천국이긴 많이 낮게 설렁설렁 하고 있는데도 음, 이 정도로 운동이 되는 거거든요. 살살 하세요. 속도 보여드릴게요. 설렁설렁 속도 일, 이를 해도 계단을 오르고 있는 거야. 운동은 잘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만히 집에서 누워있는 것보다 의미도 있고 더 뿌듯하고, 그리고 하다 보면 컨디션이 생각보다 안 좋은 날이 있어. 그럴 땐 대충 하면 되고, 생각보다 좋은 날이 있어. 그때 열심히 하면 돼요. 스트레스 받지 말고 하는 게 운동 의미의 시작인 것 같아요. 아니, 운동하는데 친구의 친구라면서 어떤 남자가 이거 주시는 거야. 그린라이트 맞죠? 아니, 솔직히 마음에 안 들면은 왜 힘내라면서 줘?
저는 하루 일정을 마치고 맥주 한 잔을 좋아하는데 양을 많이 먹지 않아요. 조금씩 깨작깨작 마시는 거 좋아해서 약간 독주 좋아하거든요. <laughs> 이거 뭐라고 하죠? 꼬냑이라고 그런가요? 고량주, 고량주. 자, 얼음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술을 마시면 다이어트가 안 된다라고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하루에 한두 잔 간단한 하루 마무리하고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뭐 안주도 닭가슴살 이런 거에 먹고 간단하게 한두 잔 하면서 하루를 보내는 거 좋아합니다. 이 맥주는 남았잖아요. 그릇 커버가 이게 얼마 안 해요. 다이소에 가면은 천 원인가 이렇게 덮어놓으면 다음날까지 탄산 안 빠지게 먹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에 한두 잔, 주 오, 육 일 정도? <laughs> 대신 저는 과음은 절대 안 합니다. 짠! 아, 너무 맛있어. 파인애플 맛 나. 저는 이제 간단히 한잔 하면서 작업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지막 컷 편집 이런 거는 제가 다 하고 있습니다. 할게요.
뺐다가 지금은 먹으면 오십 킬로그램까지 나오고 사실
세 시간 정도 걸쳐서 영상 작업 끝났고요. 저는 아까 마셨던 거 한 잔 더 마셨어요. 두 잔 마신 거죠. 자보도록 할게요. 내일도 아침에 운동하고 스케줄 나갈 거야. 오늘 덜 부었다. 여덟 시 알람을 맞췄는데 일곱 시 사십 분에 눈이 그냥 뽕 하고 떠졌어요. 그럼 어떡해? 운동을 더 일찍 가가지고 밥을 여유 있게 먹으면 되지. 아이고, 속눈썹 연장펌 하세요. 지금 좀 풀렸는데 편해. 오늘은 저녁 늦게까지 스케줄이 있으니까 일어나야지. 저는 장점이 있어요. 알람 맞추면 영 점 일 초 만에 눈 번떡 뜨는 거랑 침대 위에서 막 다시 자고 민기적거리고 이런 거 없어요. 벌떡 일어나요. 이거 찍다 보니까 내 사랑이 많아. 아니 솔직히 부지런한 편이에요. 자, 이거는 에이비씨 주스 매일매일 아침마다 주문하는 달바 콜라겐 젤리.
음, 구십 칼로리예요. 칼로리가 좀 높아서 반반 나눠 먹어요. 아, 에너지가 필요한 아침엔 아르탄. 렌즈는 매일 착용 소프트 콘택트 렌즈. 이거 한 달치인데 저는 렌즈를 매일매일 착용하는 거는 매일 뜯어가지고 쓰는 게 귀찮더라고. 그래서 렌즈는 한 달 착용인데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쓰고 다시 바꿉니다. 렌즈 낀 지는 굉장히 오래됐어요. 중고등학교 때부터 꼈으니까 십 년이 넘었네. 근데 렌즈 깨끗이 쓰고 엄청 저렴한 거 쓰지 않고 이, 삼 주에 한 번씩 한 달용 갈아주니까 눈병 난 적은 없어요. 어릴 때 말고는. 이거는 블랑드브 에센스, 달바 에센스. 운동 갈 때 에센스를 이렇게 해주는 게 운동할 때 모공이 열리면서 화장이 흡수되는 느낌이어가지고 동인비 자생크림 에센스랑 로션은 저 같은 경우는 피부에 맞으면은 다 잘 쓰거든요. 그리고 운동할 때 저는 원래 여기서 선크림을 발라야 되는데 운동 갈 때는 생얼로 가잖아요. 근데 너무 얼굴이 추한 거야. 그래가지고 이거는 넘버즈인 약간 톤업 들어가 있는 선크림이거든요. 이거를 얇게 발라줘요. 원래 퍼프로 바르는데 아침에는 그냥 손 씻고, 이거 뭐야 안 떨어져 코에 있는 거. 어머 몰라, 고소영인 척 해버려. 고소영 씨 죄송해요. 이렇게 톤만. 왜냐면 또 운동할 때 또 잘생긴 남자들이 오잖아요. 음 그럴 때 원숭이처럼 인사하면 어떡해? 얼굴 색이라도 다 바꿔야지. 이렇게 얇게 이렇게 펴바르고요. 아침에 뭐 이렇게 화장을 하냐라고 하는데 화장까지는 아니고 좀 마음가짐이 달라진달까? 그러니까 진짜 가꾸고 꾸며야지 마음가짐이 달라지면서 더 열심히 하게 돼요. 이거는 립밤. 이거 투쿨포스쿨 거 플레르 틴트. 이게 좀 묽고 가벼워요. 그래서 아 원래 솔에 바르는데 저 운동할 때 완전 생얼로 안 가고 이렇게 갑니다. 매번. 진짜 부지런하지 않나요? 이거 트레이닝복은 나이키. 이것도 나이키. 운동하러 가보겠습니다. 얼마나 붓기가 빠질지. 이렇게 많이 빠졌나요? 양배추를 샀는데 이렇게 생겼어요. <laughs> 약간 내 얼굴형이랑 비슷하네. 양배추 아닌 거 아니야? 파김치랑 깍두기 소스 조금만 찍어 먹을 거, 프레딧에서 시킨 고등어, 양배추 안 삶은 거예요. 다 먹어볼게요. 라디오를 틀어놨는데 안 시끄러울라나? 라디오 에스비에스 러브 에프엠 틀어놓고 나가거든요. 우리 애들 누나 목소리라도 들으라고. 어머, 이건 뼈가 좀 있네? 와, 제가 인터넷에서 시켰던 그거보다 이건 뼈가 좀 굵네요. 이거 봐. 그럼 막 먹기 힘든데? 이번에 한번 시켜 먹어보려고. 음, 음, 음. 평소에도 드레싱이나 김치 먹을 때 조금만 먹습니다. 안 먹는 것보단 훨씬 다이어트 오래 가요. 아예 절식하지? 그러니까 폭식하는 거예요. 먹을 수 있는 음식 다 먹되 소식. 음, 여유 있게 일어나서 여유 있게 준비했다고 생각하는데 왜 시간이 항상 부족할까? 음, 고기 먹을 때 양배추 이렇게 생으로 먹어봐요. 고추장 찍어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양배추를 생으로 쌈을 먹는다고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식감도 좋고 달아요. 음, 내가 먹방이랑 에이에스엠알에 소질이 있나 봐요. 사람들이 쌈 싸먹는 소리가 너무 좋대요.
음! 사실 이거는 어린이들이랑 같이 먹으면 안 될 것 같아요. 어린이들이랑 먹는 고등어는 제가 전 영상에 소개했던 고등어로 먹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고 맛은 둘 다 맛있어요. 근데 이게 더 비싸지 않나? 소스 먹으면 살쪄 이런 얘기 있는데 이 정도 소량으로 찍어 먹는 거는 전 진짜 추천해요. 안 그러면 지쳐. 돈가스에 이만큼 소스 절여 먹던 사람이 소스 이만큼 찍어 먹는데 살이 쪄요. 맛있게 드세요. 맛있게. 저도 굶는 다이어트 막 급하게 빼느라고 뚱뚱했을 때는 삼 일 단식 막 이런 거 했는데 일의 능률이 다 떨어져. 산송장. 그냥 가만히 이러고만 있는 거야. 예민하고.
오, 카메라가 타이밍 딱 맞춰서 가져가네. 이번에 브이로그 올린 거 사람들이 오빠 표정에 대한 이야기가 많던데 그 감정이 뭐였어요?
아마 알 거예요.
<laughs> 뭐?
여동생 있는 집안의 오빠들은 내 표정 어떤 의미인지.
어, 실제로 여동생 있으시잖아요.
네, 그때 동갑이잖아요.
아, 맞아. 오, 동갑이야. 맞네, 맞네. 여동생이 더 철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더 철이 없는 것 같아요.
아, 용호상박인데?
<laughs> 뭐? 오빠 제가 어려운 말 쓰지 말라 그랬죠. 제, 제 앞에서.
삐까삐까?
<laughs> 쌤쌤 이런 거 얼마나 귀여워.
쌤쌤. 내가 너무 과대평가를 했나 봐요.
와.
쌤이 고소당하겠어.
무슨 고소야?
지금 생각보다 친구들한테 연락이 너무 많이 와서
그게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가지고 이 탄 찍고 있거든요. <laughs> 이거 얘기해. 알았어.
너무 연락이 많이 와서
아니 이거 아, 알았어. 저한테 분명히 그 얼굴을 어떻게 달라 그랬죠?
매드몬스터처럼. <laughs> 아니 이렇게 딱 갑자기 연락도 안 하던 후배가 언니 말하지 마.
어.
내가 이름 빼라고 했잖아. 아, 저 언니가 저 꼴이 됐구나.
그래도 이거는 어플이니까 그래도 이쁘다. 다행이다. 와, 너무 웃기다. 맞죠?
어떻게 나오고 있어. 어떤 괴상한 꼴로 나를 우습게 만들고 있는 건지.
야, 라미네이트 했어.
성형미인처럼 잘 나오고 있나요?
잘 나왔어. 아, 배 아파. 너무 웃기다. 아. 제가 또 선물을 갖고 왔죠. 또 저희 어머니가 직접 <laughs> 호박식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직접 하신 거. 이거 같이 오늘 나눠 먹으려고.
얼굴에 붓기 빼라고 우리 이거 선물하는 거예요.
아니요, 살짝.
또 시작이네. 더 슬픈 건 뭔지 알아?
그러니까.
난 한 명도 연락이 안 와. 나이 들어서 아무도 다이어트에 관심이 없어.
아, 근데 잘 났어. 근데 본인은 다이어트를 제가 사 개월 가까이 만나고 사 개월 내내 얘기하고 있잖아요.
살이 찌고 있죠.
이렇게 들어오시는 게 맞아요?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야, 얼굴에 광이 이렇게 나는 게 맞아?
어때요? 다른 화장법이에요.
어, 요즘 돈 좀 버시나 봐요. 스타벅스 커피 드시는 거 보니까.
네?
진짜? 이거 뭐야? 수다가 체질로 진짜 제작했어? 대박, 감동이에요. 너무 예뻐. 빼꼼이 거 우유 시켰는데 이거를 사료에다가 반반씩 넣어주거든요. 사람들이 콘프라이트 먹듯이. 애들 점심밥인데 저희 애들도 소식합니다. 살이 찌면은 아이들 관절에 안 좋기 때문에 이런 거를 소분해가지고 냉동실에 넣어두고요. 해동되면은 그때 이렇게 줍니다. 습식 사료를 그냥 한 톡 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이 사료를 워낙 잘 먹기 때문에 이런 거는 그냥 이렇게 비벼 먹는 소형견이 먹을 수 있는 양 정도예요. 이런 거 더러워 보이죠? 네, 더러운 거 맞습니다. 원래 고무 패킹이 있었어요. 고무 패킹을 다 떨어뜨려 놓으니까 저렇게 남았는데 그래도 그릇은 깨끗이 씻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이것도
소형견이 먹는 양인데 저희는 대형견 두 마리를 이렇게 나눠줍니다. 저희 애들의 몸매 비결을 물어보는데 사람 음식 절대 안 주기, 간식 줄 거를 생각해서 밥 양을 줄여줘야 됩니다. 너무 적다. 그럴 때는 완성하고 나서 좀 가미해주기. 미리 많이 주지 말고 조금씩 이렇게. 그리고 유산균 한 포씩. 완성입니다. 배식을 할 건데 저희 애들은 어디에 있냐? 이렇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각자 자기 방에서. 꼼디야, 너 진짜 야, <laughs> 자, 이거 바닥도 미끄럼 방지 장판 다 깐 거예요. 새 걸로. 누나 나갈 건데 좀 인사 좀 하면 안 되니? 제가 봐. 아유. 오늘은 먹는 방송이 있기 때문에 점심 저녁은 거르고 가보도록 할게요. 어, 야무져, 손 야무져. 자, 리영쌤이 생각하는 세미 언니란? 뭐야, 왜 바로 대답을 못해.
비타민이요.
잘해줬던 거 이런 거 한번 얘기해봐요.
잠샐 수도 있는데 배터리 괜찮아요?
어? <laughs>
언니 저번에 샵사에다 옷 사준 거.
아니야, 그거 사준 게 아니라 배송이 두 개 잘못 와가지고 버린 거야. <laughs> 그거 입었어요?
저한테 버려준 거. 아직 아니요. 아껴 입고 있어. 언니랑 성수 갈 때 입으려고.
성수에서 뭐 먹고 싶다고요?
크로플.
어, 근데 지금 신용카드 하나가 없어져가지고 돈이 없으시다고.
언니가 있잖아요.
<laughs> 해외 갔다 왔는데 선물.
선물 제가 줬잖아요, 언니.
아, 버렸다.
언니가 옷 항상 챙겨주고 옷 들어오면은 내 거부터 빼주려고 하고.
아, 그런 얘기 하지 마. 아, 됐어. 끊을 거야. 그런 얘기 하지 마. 잘했어, 잘했어. 스케줄 도착했고요. 저는 오늘 먹는 방송을 할 것 같아가지고 이걸 하루 종일 먹었거든요. 진짜 너무 맛있어. 호정 씨가 제가 이거 맛있다 그러니까 이거를 매운맛이랑 해물맛도 샀는데 이거 진짜 맛있음. 이거 오늘 여덟 시간에 걸쳐서 먹었어요. 이게 김치전 테두리 바삭함 그거라는데 진짜 김치를 넣어서 만들었대요. 근데 금액이 좀 비싸요. 많이 들진 않은 것 같아. 잘 나온다 여기. 조명을 샀는데 이거 엄청 저렴하게 샀어요. 색깔. 근데 단점은 밖에서 내 얼굴이 잘 보인다는 거. 거울 보면서 막 이런 거 엄청 했거든요. 스케줄 하러 가보자. 후. 어머, 이 뭐야, 센스 봐봐. 어, 먹는 방송이라고 내가 굶고 왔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어쩔 수 없이 하나만 먹어볼게요. 아.
어, 맛있겠다. 뭐 먹지? 녹차 먹어볼까요?
<laughs> 욕심 있네.
음, 욕심 좀 있어요.
이 바지는 좋은 게 밑에가 조거인데 허리가 좀 넉넉해요. 저는 허리 쟁기는 거 싫어해서. 자, 오늘 운동은 런닝머신 이십 분, 천국의 계단 십오 분, 그리고 근력 운동 한 이십 분 정도 해서 거진 한 시간 정도 운동을 했고요. 아침 운동, 저녁 운동하면은 거진 두 시간 정도 운동한 것 같고요. 이제 집에 가서 또 마무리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편집을 또 마지막 수정 볼 게 있어가지고 가보도록 할게요. 맨날 아침이 이렇게 저녁처럼 붓기가 다 빠지면 얼마나 좋을까? 아침이랑 달라. 음.
아니 오늘 테니스 잡혀 있었는데 급하게 출발하려고 하니까 오 분 전에 취소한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방향을 바꿔서 헬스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스케줄이 워낙 프리랜서니까 피티나 테니스 이런 거 잡을 때 한 번 취소되면은 다음 주에 시간 어떻게 언제 잡지? 이게 너무 힘들어요. 오늘 일곱 시 반쯤 일어났는데 이게 무슨 일이야. 헬스장은 그래도 이십사 시간 열려있으니까 너무 좋네요. 마음 먹을 때 운동할 수 있으니까 운동하러 갈게요. 런닝머신 한 이십 분, 천구의 계단 십오 분, 그 다음에 근력 운동 한 삼, 사십 분 했어요. 운동 너무 열심히 안 한 것 같아요. 어제 오늘 왜 그러지? 아무튼 오늘은 한 시간 이십 분, 십 분 정도 운동하고 가는 것 같아요. 좀 물론 찬찬히 했지만. 어, 붓기 빠진 거 봐. 오케이. 칠리 ranch 소스. 맛있겠다. 저 이거 안 좋아해요. 병아리콩. 이거 약간 모양이 목동 모양 있잖아요. 이거 강아지한테 좋다 그랬는데 이거 물에 씻어가지고 뜨거운 물에 담가가지고 우리 애들 줄까? 일단 소스가 최대한 안 묻게 덜 버무렸을 때 물에 담가놔야겠다 이거. 그리고 인터넷에 한번 쳐보고 물에 씻고 올게요. 아, 확실히 우리 애들은 복덩인 것 같아. 아니 내가 글쎄 운동하고 와서 손을 안 씻고 밥을 먹으려고 했지 뭐예요. 뭐 이거 병아리콩 씻느라 손을 씻게 됐고, 그 다음에 제가 이 손스프를 시켰는데 이것도 병아리콩 씻다가 알았잖아. 이게 다 누구 덕이야? 꼼디랑 백일이 덕이에요. 그래가지고 동물이 주는 이 행복과 운은 무조건이에요. 포케는 현미밥에 야채랑 들어있어가지고 다이어트 밥에 되게 좋아요. 이렇게 맛있겠다. 음, 여긴 참기름 들어가네. 고소하다. 포케가 소스 맛있는 집 찾는 게 어려워요. 들어가면 매운은 비슷해요. 음, 스리라차 ranch 소스인데 반만 먹을 거예요. 스프도 덜어 먹어야겠다. 잘 못 먹을 것 같으니까. 헬스장 다녔는데 피티쌤이 당일에 그만둔다고 얘기하지 않나. 테니스가 갑자기 없어진다고 하지 않나. 새로 다니는 피티 헬스장이 내일 문 닫는다고 그러지 않나. 뭔 일이야? 다시 등록한 데는 금액이 엄청 비싸요. 근데 원래 개인 피티가 비싸긴 해. 응? 지금 피티장 너무 좋은데 등골이 휘어. 사장님 바꾸셔. 밥 먹다가 파인애플 씹으면 밥맛 떨어지지 않아요? 난 아니지. 벌써 반이 사라졌어. 나 너무 허겁지겁 먹었다. 다 먹을까? 전 밥을 칠십, 팔십 퍼센트 차게 먹어요. 포케는 비싸요. 비싸지만 재료가 튼실하다. 뭐 연어가 들어있고 뭐 우삼겹 좀 더 먹으면 배가 찰 것 같아가지고 멈춰야 될 것 같아요.
기다려. 이제 앉아. 음, 백일아. 얘네 숟가락질 잘해요. 두 개씩. 음, 됐어. 봉아리콩이 몸에 좋대. 생방 이 분 전입니다. 이렇게 실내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보드마카는 제가 이제 소통하는 거. 화이팅! 오늘도 화이팅! 칠 초. 알찬 수다로 에너지 up되는 시간. 박세미의 수다가 재질.
와, 작가님이 잘 나오는 이유가 찍으니까 바로 이렇게 딱 턱선 이런 거 이쁘게 딱 가려버리네. 근데 화면빨이 진짜 잘 봤는데 하지만
스노우 아니시면 안 찍으실게요.
피디님 혼자 어쩐지 혼자 코다리 시킨다 했더니 이거 봐. 이렇게 크고 때깔도 좋고. 와.
아, 이건 된장국.
오늘 라디오 팀 다 같이 밥 먹으러 왔어요. 박수채 많은 사랑 부탁드려요. 조회수 잘 나오더라고요, 다 쇼츠. 이제 내가 장담하는데 일 년 뒤 박수채 얼마나 변할지 기대해줘도 좋아요. 근데 그대로.
자, 요즘 봐봐.
김, 간장 양념을 버무린 곤드레밥.
남아있는 막내 작가들끼리 그
자, 여기에 딱 이렇게 제육 올려가지고 한번 먹도록 할게요. 저는 이미 반은 매니저님한테 밥을 덜어줬어요.
그래?
음, 저희 피디님이 붕어빵 사주셨어요.
만 이천 원이요. 네, 감사합니다.
피디님 잘 먹겠습니다.
내일
감사합니다.
내일
봐요.
내일 봬요.
뵙겠습니다.
저희 내일도 화이팅! 이 붕어빵이 분명히 오동통했거든요? 근데 가져오는 길에 얘네가 살이 다 빠졌네. 맨 밑에 있는 지금 얄쌍뿌리 해가지고 호떡 됐어요. <laughs> 뭐야, 이거 오동통 빵빵했거든요? 봉갈이야, 이 정도면은. 세미님은 태호님에게 어떤 사람인가요?
내 인생의 롤모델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일단 하고요.
어? 어떤 점이요?
일단 세미님이 뭔가를 하든 이제 나는 독한 년이야 라고 하시면서 원래 세미님의 성격인데 그렇게 열심히 사는 게 앞으로 세미님이 이런 모습들을 내가 많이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laughs> 세미님이란?
저는 첫사랑보다 이제 마지막 사랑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어떻게 알았어? 뽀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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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삐. 일 차 화장을 원래 이런 티슈 같은 걸로 얼굴 막 비비면 예민한 사람들은 좀 안 좋대요. 근데 저는 피부가 예민한 편이 아니어서 쓱. 왜냐면 이게 일 차예요. 이 차도 할 거기 때문에 이제 운동을 가야 돼서 화장을 지워줍니다. 눈 주변이 약하기 때문에 더 살살, 이게 지금 세게 문지르는 것 같은 거 보여도 살살 문지릅니다. 이렇게. 이렇게 일 차로 지워줘요. 손을 씻고 물기를 닦아주고 헤이미씨 올클린밤 자체를 이렇게 녹여주고 발라줘요. 이 차 세안. 그것도 손으로 부드럽게, 절대 세게 하지 말고 물 묻혀. 그리고 양치를 하는데 이거 좀 금액대 있는데 이거 좋아요. 음. 운동 갈 준비를 해봅시다. 에센스. 화장실에 놓고 쓰는 거는 이거고 다른 종류도 많이 씁니다. 전 피부에 맞으면 화장품은 자주 바꿔 쓰는 편이어서. 자, 그리고 운동 갈 때 저는 무조건 톤업 선크림을 쓰거든요. 메이크업 할 때는 그냥 에센스 선크림. 손은 꼭 씻고 발라줍니다. 코렌코즈 속 타투 틴트. 이거 타투 틴트였구나. 이 색으로 가볍게 붓으로 발라줘요. 그냥 이렇게 보면 별로다. <laughs> 역시 화장한 느낌은 안 들어. 이렇게 톤업만 하고 립 색만 주고 가요. 운동하다 보면은 인사하세요. 아시는 분들이나 아니면은 뭐 잘 보고 있다 이렇게 오는데 그때마다 제가 이렇게 막 숙이고 인사하고 그래서 그냥 그래도 색감만이라도 이렇게 주고 갑니다. 운동 갈게요. 얘들은 대형견이어서 간식을 이렇게 조그만 거 소형견용으로 사서 여러 개를 줘요. 제가 먹는 것처럼 저희 애들도 큰 거를 한 번에 먹이는 것보다 조그맣게 자주 먹이는 걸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애들이 날씬합니다.
이렇게 안녕. 저는 런닝머신 이십 분에 천국의 계단 이십 분 했고요. 땀. 이제 근력 운동 이십 분 하고 가겠습니다. 속도를 빨리 안 했는데 땀이 잘 나요. 너무 배고파서 아침에 먹고 남았던 밥을 조금만 먹고 편집해야겠다. 왜 음식은 저녁에 먹는 게 맛있을까요? 지금 시간 열 시 십육 분. 운동 끝나고 뭐 먹어줘야 된다 그랬어. 다섯 입밖에 안 되겠다. 응. 이거 먹고 한 두 시간 작업하다 자면 소화가 되겠죠? 아까 붕어빵을 한 개 먹었어요. 더 먹고 싶었는데 더 먹으면 후회할 것 같아서 내일 아침에 운동하고 하루를 시작해야겠다. 오전 일곱 시 반에 일어나야 되는데 내가 과연 일어날 수 있을까? 운동 가자. 진짜 촉촉해. 지금 <laughs>
저기요?
운동하고 살 빼는 법 알려줄까?
어떻게?
내 거 다이어트 브이로그 영상 봐.